부모님이 계시는 광양에 내려갈 때면 두 아들과 함께 부지런히 다녔습니다. 드넓은 서천변 공원에서 열심히 뛰어놀고 미술관 옆 예술창고, 광양 와인동굴 및 에코파크, 여름이면 시원한 계곡까지.
예. 오두오두.
그리고 여수로 넘어갑니다. 여수 엑스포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동그란 조형물, 매년 여름이면 진행하는 빅오쇼인데요. 해상 분수쇼와 함께 레이저도 쏘고 영상도 나오며 동그란 조형물에서 물과 불을 뿜어냅니다. 저희는 광양 서천공원에서 매일 봤던 무료 분수도 규모가 있다 보니 가격적인 면에서 다소 아쉬웠습니다. 국제관 A동에 있는 미디어아트 전시 아르떼 뮤지엄. 세상 화려하고 다채로운 영상들에 두 아들은 신났습니다. 아르떼 뮤지엄은 제주와 강릉에도 있지만 여수에는 여수를 상징하는 동백꽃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티바에서 마셨던 스트로베리 문이 향긋하고 너무 좋았는데 밀크티를 처음 접한 아이들은 안 좋아하더라고요. 영상으로 보는 동백꽃도 너무 예쁘죠? 어린 친구들에게는 근처에 있는 아쿠아플라넷도 좋고 역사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이순신 광장 및 유적지도 좋겠습니다. 여수당에서 먹었던 쑥 아이스크림은 찰떡 아이스가 생각나는 맛. 바게트 버거도 피자맛 느낌이라 꽤 좋았습니다. 돌산도의 돌산공원에서부터 오동도와 가까운 자산공원까지 운행하는 해상 케이블카. 개인적으로 바다 위를 건너는 해상 케이블카는 바닥이 훤히 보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거북선대교, 돌산대교, 장군도 하멜전시관, 여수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데요. 밤에 타도 참 멋있을 것 같습니다. 여수에는 멋진 ocean view를 담은 대형 카페들도 많은데요. 최근에 다녀온 신상 카페 한 곳을 다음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작년 여름방학에 다녀온 워터파크도 좋았고 여수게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아이들은 만성리 검은 모래 해변에서 모래만 가지고도 참 잘 놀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국내 유일하게 바다와 함께하는 패러글라이딩이 있는 해변인데요. 시원한 바다를 바라보며 비행하는 정말 짜릿하고 환상적인 체험이었습니다. 저희는 아직 둘러보지 못했지만 여수의 명소이자 국내 삼월 여행지로도 손꼽히는 오동도, 초록잎 사이 새빨간 동백꽃과 기암절벽의 해안절경까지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수하면 뭐다?
여수 밤바다.
이번 여수여행에서는 밤바다를 만끽하며 환상적인 불꽃쇼를 보고 왔는데요. 감동의 불꽃쇼와 함께 명당 자리와 관람 꿀팁까지 공유해보겠습니다.
선상 불꽃쇼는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진행하기 때문에 사전 예약을 추천드리며 저희는 미남크루즈와 이사크루즈 중 규모가 더 큰 국내 최대의 미남크루즈를 택했습니다. 사전 예약했다면 도착하자마자 승선 신고서와 신분증을 가지고 티켓 발권을 합니다. 승선 신고서는 미리 출력해서 작성하거나 빈 종이에 정보를 적어가면 빠른 발권에 도움이 됩니다. 출항 한 시간 전부터 탑승 가능하지만 저희는 한 시간 반 전부터 대기해서 첫 번째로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매표소 근처에 주차하기 위해서 서두른 것도 있고 또 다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연회장 느낌의 일 층을 지나 이 층에는 파전과 우동, 돈가스 등 주류도 판매하는 식당이 있습니다. 삼 층 매점에서도 스낵류와 컵라면, 다양한 음료가 있는 매점이 있지만 저희는 곧장 사 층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서두른 이유, 불꽃쇼가 진행되는 사 층입니다. 불꽃쇼는 앞에 보이는 무대 위쪽에서 터지는데요. 어느 곳에 있든 불꽃은 다 보이지만 아이들과 함께 하신다면 사 층 테이블을 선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불꽃쇼가 진행될 때면 모두들 사 층으로 올라오는데요. 키가 작은 아이들은 부모님이 안아줘야 한다거나 틈에서 좀 힘들겠다 싶을 정도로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탑승 전후 많이 기다렸더라도 서두르길 잘했다 싶었습니다. 출항 전에 사 층 포토존도 한번 둘러보고 이월 말 여수는 따뜻했지만 바닷바람에는 완전 무장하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바로 옆에 있던 이사부 크루즈가 먼저 출항했습니다. 이렇게 보니 미남크루즈와의 규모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졌습니다. 미남크루즈는 대표님이 직접 여수 곳곳에 대한 설명을 선내방송으로 들려주시는데요. 라이브로 진행되기 때문에 때마다 듣는 해설이 흥미로울 것 같았습니다. 돌산대교를 지나 낭만 포차거리, 거북선대교를 지나 오동도 앞바다에 가면 선상 불꽃쇼를 시작하며 돌아오는 데까지 시간은 칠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웃어. 오가, 너도 이제 풍경을 보세요.
담벼락에는 아주 많은 벽화들이 빼곡히 아주 많이 그려져 있고요. 저희 배 바로 앞에 보이는 멋진 다리는 거북선 대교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이 년 여수 엑스포를 준비하면서 개통이 되었고요. 길이는 칠백사십사 미터, 왕복 사 차선 도로로 되어 있는 다리입니다.
불꽃쇼에 이어 사 층에서는 신나는 무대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뭐? 이거 케이블카.
불꽃쇼도 너무 좋았고 화려한 불빛이 가득한 여수 밤바다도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상어? 글쎄, 상어 있을까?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불꽃 없이 야경만 감상하는 크루즈도 있지만 금토일 운영하는 불꽃쇼까지 보는 게 더 좋겠죠. 크루즈에서 보았던 이순신 대교를 건너 다시 광양으로 돌아가는 길. 두 아들은 처음 보는 불꽃쇼에 너무 좋았다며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방학 때마다 내려갈 때면 들렸던 여수. 돌이켜보니 꽤 많은 즐길거리가 있어 함께 소개해보았습니다. 여수여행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두 아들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